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편안하게 지나가 버리고, 여기도 오케이. 왔어 왔어. 자, 이쪽에서 응? 정화소네? 드디어 왔다. 도망요? 얘는 계속 나오네. 건방지네.
이런. 쉽지 않은데? 오케이, 알았어. 아, 피했는데. 아, 오케이, 이제 알았어. 안 돼! 아, 다 잡았는데, 느낌이. 아, 자꾸 아쉽게 죽네. 다 잡았는데. 아, 진짜. 아, 붉은 도망령 이거? 패턴은 알겠는데. 아, 내 손이 문제인가? 아, 빡친다. 잡았다. 와, 대피로 잡았어. 와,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어떠냐. 따끔따끔하지, 이 자식아. 깨비라는 애가 있다고?
응? 새로운 아이템이 생겼는데? 오, 오, 우산 쓰고 다닐 수 있네. 공속도 빠르구만. 아, 이렇게. 오, 알았어. 음, 오, 와우. 아하. 오, 우산 세다. 생각보다. 위로? 아, 이것도 밀어서 저기다 고정해 놓는 거구나. 오케이. 역시나. 아, 벽돌을 갖고 와야겠네. 오케이, 오케이. 아하.
아, 이걸 가져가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열보고. 와, 두꺼기 엄청 세다. 힘 좋네. 장사구만. 자, 열어주고. 이거 뭐야? 꼭두? 아니, 이거 길 안내가 너무 안 돼 있어. 이것도 보시면 파견소로 가라고 하거든요? 근데 내가 이 밑이었단 말이야. 원래 붉은 광산. 근데 메마른 땅으로 와서 이동해야 돼. 근데 봐봐. 이 지도를 보면 일로 가라는데 이걸 어떻게 가는지 모르잖아. 내가 어떻게 알아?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막 찾아봤는데, 자, 여기 보세요. 메마른 땅 텔레포트 해서 요 바로 밑에 여기를 타서 이 우측으로 빨간 문이 하나 있잖아요. 일로 가야 되더라고. 와, 이거 실화냐? 솔직히? 아니, 게임이 길 안내가 너무 어려워. 이래서 다들 쉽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이렇게 해서는 알아듣는 사람이 한 명도 없을 것 같아요. 이걸 어떻게 하냐고.
자, 이쪽으로 하면 이리로 가는 길이 있어요. 그럼 또 위에 또 보면 위로 또 가는 게 있죠? 또 일로 가야 되는 거야. 자, 불필요한 싸움 피하겠습니다. 내 갈 길도 바쁘기 때문에. 뭐야? 아이. 자, 이리 와서 일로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해야 파견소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봐봐요. 솔직히 이거 누가 어떻게 알아요? 이거 안내도 제대로 안 돼 있고, 이런 점은 솔직히 저는 게임이 좀 그랬습니다. 네. 게임을 못 만든 건 아닌데 너무 어렵게 만들었잖아. 이거 봐. 이런 건 잘 만들었단 말이야. 근데 이 길 찾는 게 너무 어려워. 이러면 유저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오, 신박하네. 몬스터가. 와, 여기가 파견소구나. 와, 웅장하네.
또 나왔네. 이름이 옥시가 뭐야? 그 예전에 그 옥시크린인가? 그 기업 아니야? 옥시가 예전에 그 가습기 그 세척제인가? 소독제인가? 그거 잘못 썼다가 사람 죽인 그 기업 아니야? 아, 꼰대 같네, 상사가. 와, 이 나쁜 놈이네, 완전. 달콤한 인생의 김영철 같은 역할인가? 이병헌 이용만 하고 버리는? 넌 나에게 모욕감을 주었어. 약간 이런 느낌.
도약 신기하네 이거. 용. 오, 신기해. 두꺼비 도약 좋네.